안녕하세요, 여러분. 페이지 위의 여행입니다. 우리는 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남을 어떻게 내 편으로 만들까? 내 얘기를 어떻게 설득시킬까? 설득은 모든 비즈니스의 성패를 좌우하는 키워드죠. 오늘은 경제학과 심리학으로 다른 사람들을 부드럽게 설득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리처드 세일러와 캐스 선스타인의 책 넛지에 대해 다룰 건데요. 이 책은 제목 그대로 넛지라는 개념을 소개합니다. 그럼 넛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우리 삶에 적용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우리가 선택을 할 때 우리는 단순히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사고만으로 결정을 내리지는 않습니다. 사실 많은 선택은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심리적 요인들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이 책에서 넛지는 강압적이지 않으면서도 사람들이 더 나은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넛지는 원래 팔꿈치로 눈치를 주듯이 쿡쿡 찌르는 것을 뜻하는데요. 이렇게 넛지는 단순히 사람들이 무언가를 강제로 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어떻게 제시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의 선택을 자연스럽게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럼 넛지의 핵심 개념 두 가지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기본 설정입니다. 사람들은 기본 설정을 바꾸는 것을 귀찮아하거나 복잡하게 느끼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설정된 옵션을 선택하는 경향이 강해요. 예를 들어 연금 제도에서 많은 사람들이 자동 가입을 선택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단순히 탈퇴하는 것보다 그냥 가입 상태로 두는 것이 더 쉬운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기본 설정을 어떻게 설정하느냐가 사람들의 결정을 크게 좌우한다는 사실을 책은 강조하고 있어요. 두 번째 개념은 프레이밍 효과입니다. 같은 정보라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사람들이 다르게 반응하는 현상인데요. 예를 들어 이 수술의 성공 확률이 90%입니다. 이 문장과 이 수술로 죽을 확률이 10%입니다. 이 문장을 들었을 때 사람들은 첫 번째 문장이 훨씬 긍정적이고 안전하다고 느끼게 되며 두 번째 문장을 제안했을 때는 대다수의 환자가 수술을 거부한다고 합니다. 즉, 어떤 선택을 어떻게 제시하느냐가 사람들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렇다면 넛지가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하나의 예시로 음식 선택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식당에서 음식을 선택할 때 건강한 음식을 눈에 띄게 배치하고 덜 건강한 음식을 뒤쪽에 배치하는 것만으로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더 건강한 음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는 선택의 프레임을 바꾸는 좋은 예시인데요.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건강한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것이죠.
또 다른 예시는 자동차 연비 표시입니다. 사람들이 자동차를 구매할 때 연비를 중요한 요소로 고려하는데요. 연비가 좋은 차를 더 강조하거나 이 차를 선택하면 연비가 높아져서 연간 얼마를 절약할 수 있다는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사람들이 더욱 신중하고 좋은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넛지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정부나 기업은 사람들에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돕는 책임이 있다고 책은 말합니다. 넛지를 잘 활용하면 사회적으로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금제도 자동 가입처럼 사람들에게 좀 더 나은 경제적 선택을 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이죠. 아직 넛지가 크게 와닿지 않으신다면 여기 실제 사례들이 있습니다. 공중 화장실 남성용 소변기에 파리 스티커를 붙이는 것이 유명합니다. 소변의 방향을 파리로 조준하라는 의미죠. 덕분에 화장실 바닥이 더러워지는 일이 줄었고요. 스키폴 국제공항 화장실에서 처음 시작된 이 아이디어는 전 세계로 많이 퍼졌습니다. 또한 마트 카운터 옆 유리모금함에 사람의 눈 사진을 붙여 기부금이 폭발적으로 늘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뉴욕에서 유명한 사례 중 하나는 바로 쓰레기통 입양 캠페인입니다. 쓰레기통 입양이 뭘까요? 바로 뉴욕시의 사업자를 대상으로 사업장 근처에 쓰레기통 입양 제도를 만들어 사업자가 쓰레기통을 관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실 알고 보면 그저 입양이라는 이름을 붙인 자원봉사에 불과한데요. 많은 사업자들이 입양하겠다고 지원하며 이를 통해 뉴욕시 쓰레기통 관련 민원이 40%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스톡홀름에서 피아노 소리가 나는 계단을 설치하여 계단 이용률을 높이거나 나이키가 농구 골대 모양의 휴지통으로 주변 쓰레기 수거율을 높인 사례들도 있죠. 이제 좀 넛지가 이해가 되셨나요? 또한 우리는 상태 유지 편향이라는 심리적 경향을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현재 상태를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에 넛지를 이용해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더 나은 선택을 하게 유도할 수 있습니다. 자동 가입이 좋은 예시입니다. 사람들이 따로 행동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좋은 선택을 하도록 유도하는 방식이죠. 이 책에서 강조하는 것은 강제로 무언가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즉, 넛지는 작은 변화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넛지에서 다룬 중요한 개념들, 기본 설정, 프레이밍 효과, 상태 유지 편향 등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책은 우리가 어떻게 선택을 더 나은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사람들의 선택을 바꾸는 힘은 결국 우리의 선택을 어떻게 설계하느냐에 달려있다는 걸 알게 되죠. 여러분도 일상 속에서 또는 비즈니스 속에서 넛지를 활용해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새로운 페이지로 함께 여행합시다. 감사합니다.